진이야, 줄이 엄청 기네. 우리 진이 행동 반경이 아주 넓어요. 진이 이리 와. This way. 이쪽으로. 안녕하세요. Hello. 진이야. 진이. 진이 따뜻해요. 어휴, 여기 진이 친구가 엄청 굵은 거 해놨네. 굵은 거. 이런 것도 개 싫어하는 분들이 보면 뭐라 그러니까, 이렇게 우리 개가 한 건 아니지만, 진이야, 남의 개 것들에 덮어줘야지, 그지? 그래야 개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지. 이제 가자. 조금만 더 갈까? 진이 저 대도 돌아가자. 카페 가자. 가자, 가자. 진이 앞으로. 개를 키우시는 분들도 매너를 많이 지켜서 변들은 꼭 치워주시구나. 안 보이는 곳에 멀찍한 데 숨어진 곳에 거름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게 어렵나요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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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진이야, 가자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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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진이 이리와. 자, 이 세상에 사람을 여러 부류로 나눌 수 있지만 <laughs> 개를 좋아하시는 분, 개를 싫어하시는 분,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. 그래서 개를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지만 개를 싫어하거나 덜 좋아하는 분은 사연이 있겠죠? 또 좋아하는 사람이 싫어하게 될 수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좋아할 수도 있고. 어디 개만 그렇겠습니까? 종교도 기독교 좋아했다가 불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무종교했다가 무신론자에다가 열심히 크리스찬이 된 사람도 있고, 다 이렇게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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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고. 여기는 이제 시내로 왔으니까 진이 줄을 짧게 해야 되겠어요. 이리 오세요. 이제 진이 줄이 짧아졌지요? 예, 법에서 강아지 줄은 1.5m 얘기가 있던데, 딱 요 정도 같은데, 참 개도 개 나름인데 <laughs> 조그만 개 키우시는 분들은 어떻게, 제가 봐서는 개 크기에 따라서 몸무게라기보다는 개 총 길이에 의해서 아주 큰 개는 위험하니까 줄을 짧게, 조그만 개는 좀 길게, 뭐 아주 조그만 개는 없을 수도 있고, 그런 섬세한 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진아 이제 여기서 강아지 매너 방송을 마치자. 우리 진이 인사. 오케이, 再见.